결혼식에 초대받을 때마다 뭘 입어야 할까 고민하는 건 저뿐만은 아니겠죠? 결혼식에 초대받을 때 어떤 위치로 초대받았는지에 따라 옷차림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결국 사진을 찍어야 하나 아니면 단순 하객이냐에 따라 복장이 나뉠 수 있어요. 그럼 구분한 복장 함께 보시고 하객룩 고민이 사라지길 바랄게요. 결혼식 때 중년의 하객은 뭘 입어야 할까? 사진을 찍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옷을 격식에 맞춰 갖춰 입어야 해요. 특히 중년으로 가족 사진을 찍어야 한다면 원피스나 투피스 정장, 세미 정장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원피스는 어디서나 깔끔하고 격식 있는 차림이죠. 요즘은 흰색 옷은 피하는 게 좋고요. 가방이나 목걸이, 스카프 등을 이용해서 포인트 코디를 줘요. 화려하기보다는 단아한 느낌이 품격 있어 보여요. 계절에 따라 원피스에 자켓이나 코트 등을 걸쳐 입을 수도 있는데 무채색의 tone and tone으로 맞춰 입는 것이 가장 무난해요. 깔끔하게 블랙으로 통일시켰는데 허리를 강조하거나 액세서리를 사용해서 너무 무거운 블랙의 느낌은 줄여주는 게 좋아요. 다음은 슬랙스 투피스인데요. 안쪽에 흰색이나 검정 블라우스나 셔츠를 입어주면 돼요. 세미정장은 진 컬러의 자켓과 이너와 슬랙스는 밝은색 tone and tone으로 맞춰 입어요. 가볍고 밝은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스커트 투피스 역시 위아래 세트로 맞춰 입거나 세미정장 스타일로 입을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가 아니라면 사진을 찍을 일은 없겠죠? 이땐 무난하게 예의에 맞는 정도의 옷차림이라면 오케이죠. 사진을 찍지 않는 단순 축하 하객으로 간다면 격식에 어긋나지 않는 정도로 좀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가볍게 슬랙스에 블라우스, 자켓을 입어보세요. 예의에 벗어나지 않는 정도로 멋스럽게 꾸며보세요. 봄, 가을에 있는 결혼식에 맞춰 컬러를 정하시면 돼요. 멋스러운 스타일인 것 같죠? 단순 하객이라면 조금 편한 복장도 괜찮아요. 블라우스에다가 길이감이 충분한 스커트도 쉽게 맞춰 입을 수 있어요. 스커트는 가능하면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게 좀 더 품위가 있어요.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